방향입니다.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분홍색, 분홍색, 분홍색.
어디 가고 있어요?
보보스캇 영월 캠핑장.
출발!
고정형 지점입니다.
에라이.
과연 짭이었나? 짭인 것 같아.
아, 짬이잖아.
어, 있어, 있어, 있었어.
콩. 어, 있었어?
어, 밑에. 작게.
아, 진짜? 이런
우와.
영월 서부시장.
우와, 부꾸미 냄새. 아, 저 서부순대도 유명했다, 여보. 서부순대.
순대 할까?
서부순대. 헉, 치킨! 어, 닭강정 샀지?
여기 엄청 많아. 오. 아, 미탄집이 유명하다 했잖아, 아까 전에.
어디?
미탄집, 거기 미탄집.
아, 여기서 사. 먹을까?
네.
감사합니다.
와.
여기 재방문 의사가 벌써 있는데? 그치? 어서 오세요. 환영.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어떻게 알아? 피부약이라 써있어?
아, 내가 공부했지. 자기야. 아, 근데 사이트가 크다. 요 뒤쪽으로. 엄청. 그지?
네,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
사진?
빨리. 여기서 이거 세워놓고.
내가 얼마나 많은지.
길 예쁘다.
네.
여기. 이건 갈대다, 갈대. 진짜 옛날이다. 어씨. 더러워. 아, 뭐야! 아, 자기야, 이거 덜렁거려. <laughs> 아니, 이게 탁구.
<laughs> 아, 나도 그런데? 자기 좀 심각하네. 뭐야? 어! 아이, 못하네. 아이. 아니, 아니. 뭐 하세요? 살살 쳐야지, 살살 이렇게. 나처럼. Sorry. Thirty-two. 아이, 어렵네.
아, 뭐해! 큰 소리 치지 말던지.
아, 진짜.
아!
<laughs> 노잼인가 보네.
어렵다. 아니, 탁구채가 별로네. 우와, 신기하다.
어, 이거는 되게 사진을 해준
어.
전문적인 찌디루.
와, 여기 멋지다.
뭔데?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애기들 그네인가? 너무 위험하지 않아?
너무 꼬여있다?
여기 가보자, 이제.
그냥 물어봐.
재밌어? 아, 요 위에가 파였네. 나도 해볼래요.
무서워. 일어나.
나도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일어나서 타.
개 무서워.
다리 펴야지. <laughs> 내려와.
알살.
앉아서 타, 앉아서 그냥. 아, 가로로 찍어야지 이거. 쏘리 쏘리. 잘 찍어줬는지 모르겠다. 근데 뭐 이렇게 구도를 내가 원래 찍으려고 했던 구도가 더 나은데 왜 굳이 거절을 해가면서 반대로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역광이 되면서 여자분이 그늘지, 그늘진 곳에 가고 남자분만 이렇게 얼굴이 하얗게.
어. <laughs>
<laughs> 오, 오, 멋지다.
와.
와. 와, 어, 여기 물이 어떻게 통하는 거지?
어, 지금 아무도 없어. 어때? 꿀렁거려?
아니, 안 걸, 안 거려.
어, 다리가 아까 거리가 꿀렁거렸는데.
아, 신기하다. 이게 어떻게 다리가 되지? 짜잔, 짠, 짜잔, 짠, 짜잔.
잘 붙는다, 장작.
아직 안 붙었어.
그치? 여보, 이거 해주세요. 열어주세요.
열어달라고?
오, 국자로 한번. 쑥갓뷰.
습규?
어.
어, 먹어도 되겠네.
어, 맞아. 먹어도 돼. 어때?
아, 근데 지금 물이 너무 많다. 봐도.
여보가 망쳤네.
이게 야채에서도 물이 나온다고 내가 간과했.
먹어봐, 한번. 먹어봐, 여보. 그래, 많이 넣었네, 자기가.
아니, 이렇게만 안, 이렇게까지는 안 넣었어, 내가. 근데 야채에서도 물이 나온다고 간과했죠.
오, 좋아, 좋아. 이게 어떻게 돼요?
아, 너무 너무 가까이 가면 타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게 불이 직접적인 불은 아니잖아.
이렇게 돌려줘야 돼. 이렇게. 그래, 봐봐, 잘, 잘 벌써 탔네. 아, 한번 먹어볼까?
지글지글.
보글보글. 아, 음, 음, 음.
맛있어?
와, 맛있다, 맛있다.
리얼인데 이거는?
아유, 좋다. 아이,
이거는 고양이님이 엄청 좋아하실 음식. 어, 카메라 의식하게 되는데요. 왜 이렇게 보이니? 완전 온연한 커플티다.
뭐야, 왜 따라해?
짠.
짠.
물 따라해 따라하긴.
돌개멍 가는 길.
장작.
어.
부럽다. 어.
오, 어, 어, 쩐니.
어.
아, 저거?
와, 물 엄청 맑다.
움푹, 움푹 파여서 가자.
여기 수영 진짜 위험하겠다. 그지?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이렇게 메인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돌아서 이렇게 가면서 깍, 이렇게 깎는다는 거잖아. 이게 말이 돼?
음.
여기 완전 이렇게 도, 여기 완전 이렇게 도네.
음. 토네이도야, 토네이도.
물이.
여기서 지금 딱 가면서 딱 꺼지면서 이렇게 막 대류가 막 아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별로라면서 엄청 설명 열심히 하시네. 오.